안녕하십니까? 가천대학교 길병원 혈액내과 김혁입니다. 오늘은 만성골수백혈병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성골수백혈병은 기본적으로 어, 백혈병, 즉 암세포이기 때문에 암을 우리가 어떻게 없애느냐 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암세포를 없앤다고 했을 때 항암치료가 가능할 것이고요. 또 예전부터 이것을 없애는 조혈세포 이식이라는 것이 시행이 됐습니다. 이게 가장 일반적인 치료였습니다. 그렇지만 만성골수백혈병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치료법이 생겨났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구 번과 이십이 번 염색체, 이 염색체의 변화에 의해서 만성골수백혈병이 생기기 때문에 특정한 유전자 이상이 생깁니다. 이 유전자 이상에 따라서 백혈구를 많이 만들려고 하는 신호를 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사실을 알, 안 이후부터는 이 유전자의 작용을 억제하는 약을 쓰게 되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표적치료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표적치료제는 이 만성골수백혈병의 유전자를 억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항암치료, 조혈세포 이식처럼 온몸에 영향을 주는 그런 항암치료가 아닙니다. 따라서 먹는 약이고 먹는 약을 통해서 암세포를 없애는 그런 치료를 받겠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만성골수백혈병의 치료는 먹는 약으로 치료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현재 만성골수백혈병에서 쓸 수 있는 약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처음에 개발된 일 세대 약, 그 다음에 그 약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 놓은 이 세대 약, 그리고 그 약에 듣지 않았을 때 쓰는 삼 세대 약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그 약들마다 가지고 있는 독특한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만성골수백혈병은 먹는 약으로 치료를 하지만 항암 치료처럼 이런 암세포를 죽이는 그런 치료는 아닙니다. 따라서 유전자를 우리가 억제하는 치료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약을 쓰면은 병이 좋아지지만 병 자체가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평생 동안 약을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 동안 약을 먹어야 될 때 그 환자가 가지고 있는 기질적인 특성, 기, 기존 질환 이런 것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약을 선택할지가 달라집니다. 즉 여러 약마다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뭐냐에 따라서 그 환자가 가지고 있는 질환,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보고 그 질환에 수반될 수 있는 부작용이 많은 약을 우리가 배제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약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표적치료제의 부작용은 굉장히 많지만 가장 흔한 부작용으로는 붓는다던가 물이 찬다던가 하는 이제 일상적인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부 색깔이나 모발 색깔이 바뀌는 그런 형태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런 부작용은 그렇게 큰 부작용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약을 드시거나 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심각한 부작용도 간혹 발견이 됩니다. 예를 들면 어, 혈관이 좁아지는 그런 부작용이 간혹 발견이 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 폐 바깥쪽에 있는 이 흉강에 물이 차는, 그래서 호흡곤란이 생기는 그런 현상도 생기고요. 또 하나는 폐, 폐로 가는 동맥, 폐동맥이라고 하는데 폐동맥이 좁아지면서 그쪽에 압력이 높아져서 폐동맥 고혈압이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출혈이 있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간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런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 유전자를 억제한다고 했을 때 이 유전자 하나만 억제를 하면 그런 부작용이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있는 유전자는 굉장히 유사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요 유전자를 억제한다고 해도 이것과 유사한 다른 유전자, 이런 유전자들이 병과 연관이 되지 않는 그런 유전자들이 같이 억제가 됩니다. 이런 것 때문에 부작용이 생기는 거죠. 따라서 각 약마다 어떤 유전자를 억제하느냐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약마다 서로 다른 그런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만성골수백혈병은 먹는 약으로 치료를 하고 이것을 평생 먹어야 된다. 이게 이제 대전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약을 먹는 동안에 치료가 잘 돼서 병이 없어져 가는 것, 이것이 적절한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이것과 연관이 됩니다. 꼭 해야 되는 것, 이것은 약을 빠뜨리지 않고 잘 드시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는 부작용이 생겼을 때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작용이 생겼을 때는 그 부작용을 본인이 해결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의료진과 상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료진이 약을 잠깐 중단을 할 것인지, 약을 줄일 것인지, 아니면 다른 약을 써서 그 부작용을 없앨 것인지를 논의를 해서 결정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하지 말아야 될 것과 굉장히 연관이 돼 있는데, 어, 임의대로 약을 줄여서 드시거나 아니면 약을 중단하시거나, 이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약을 드시다가 중단하거나 줄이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 유전자 억제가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유전자에 돌연변이가 생김으로써 이 유전자 돌연변이는 우리가 쓰는 약에 안 듣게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평생 잘 치료를 받으려면은 이런 돌연변이가 생기지 않게 해야 되는 것이고, 돌연변이가 생기지 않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약을 적절하게 드시는 것. 적절하게 드신다는 것은 약을 빠뜨리지 않는 것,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의료진과 상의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 이렇게 어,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만성골수백혈병은 일반적인 항암 치료와는 전혀 다릅니다. 따라서 약을 드시는 동안에 일상적인 모든 것이 다 가능합니다. 따라서 육류 섭취, 카페인 다 가능합니다. 다만 이 약의 효능과 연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물질의 섭취가 제한이 되는데, 어, 일반적으로는 자몽 섭취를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약물의 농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것을 제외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게 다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암에 좋은 무슨 항암 치료가 있는 어떤 약을 드신다거나 이런 것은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만성골수백혈병은 현재 이 약만 가지고 완치가 가능한데 암에 더 좋게 한다고 해서 다른 것을 더 복용을 하셨을 때 몸에 이상이 생겨서 우리가 이 약을 복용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돌연변이가 발생하고 그러면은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따라서 치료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하신 행동이 오히려 환자한테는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것은 모두 허용됩니다. 하지만 만성골수백혈병을 치료한다고 특별히 다른 것, 민간요법이라던가 무슨 약초를 드신다거나 무슨 암에 좋다는 뭘 드신다거나 하는 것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제외하고 일상생활에는 거의 지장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성골수백혈병 치료에서 여러 번 강조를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약을 적절하게 복용하는 것이다. 적절하게 복용한다의 의미는 약을 임의대로 복용을 중단한다거나 아니면 용량을 줄여서 드신다거나 하지 않는 것이다. 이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만 잘 지키신다면 일상생활에 아무런 제한이 없고 평생 병이 없는 것과 똑같이 건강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만성골수백혈병으로 진단을 받았을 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치료만 적절히 잘 받으신다면 천수를 누리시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자, 오늘 이상으로 만성골수백혈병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